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KCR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뉴질랜드 중앙은행이 어제 기준금리를 4.75%로 0.5%포인트 올렸습니다. 중앙은행은 여기에 그치지 않고 올해 안에 기준금리를 5.5%까지 올릴 필요가 있다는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주택자금 대출을 받은 사람은 대출금 금리가 더 오르지 않을까 전전긍긍하고 있습니다. 주택자금 대출금 금리는 2%까지 떨어졌지만 2년 전 고정금리가 지금은 6.5% 정도까지 올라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기준금리가 0.5% 오른다고 대출금 금리도 그만큼 오를 것으로 걱정할 필요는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기준금리 인상이 변동금리와 1년 고정금리에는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칠 수 있지만 2년 이상 장기 고정금리는 인상 압박이 주로 외국에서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영향을 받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고 설명했습니다. 에드리언 오어 중앙은행 총재는 은행들이 모기지 금리를 인상한 만큼 예금금리를 인상할 것을 촉구하면서 은행들의 인상 지체가 수익을 높이고 더 높은 공식 현금 금리의 혜택이 저축자들에게 흘러가는 것을 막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금융통화위원회의 회의 요약문에 따르면 예금금리 인상이 도매 및 모기지 금리 인상보다 계속 뒤처져 대출금리와 예금금리 사이의 은행 마진이 더욱 확대되고 있습니다. 정기 예금금리는 2021년 10월 OCR이 상승하기 시작한 이후 약 350bp 상승한 4.5%이며 모기지 금리는 약 400bp 상승한 6.5%입니다. 오어 총재는 높은 예금금리는 경제에서 인플레이션 압박을 제거하는 저축을 장려하는 중요한 부분이라고 말했습니다. 지난주 중간 재무 결과에서 ASB는 33bp의 순이자 마진이 2.52%로 증가했다고 보고했습니다. 마이클 우드 이민 장관은 사이클론 청소를 도울 수 있도록 계절 근로자 제도를 조정할 필요가 있는지 긴급히 검토하고 있습니다. 네이피어 체리 농장에서는 계절 노동자들이 체리를 따는 대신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엄격한 규칙 때문에 그들은 다른 과수원들을 도울 수 없습니다. 호티컬처 뉴질랜드의 베리 오닐은 우리는 현재 실용적인 접근 방식이 필요하며 사이클론 가브리엘 이전에 확립된 확고한 규칙과 지침을 고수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전국적으로 9,000명 이상의 계절 근로자가 있으며 이 중 약 3,800명은 Hawke's Bay에, 179명은 기스번에, 654명은 인근 베이 오브 플렌티에 있습니다. 마이클 우드 이민 장관은 현재 더 많은 유연성을 구축할 수 있는지 추가 조언을 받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일부 조치에 따라 주택가격이 더 저렴해졌지만 이자율이 계속 상승함에 따라 모기지 상환금은 여전히 사람들의 소득의 상당 부분을 잠식하고 있습니다. 최신 CoreLogic Housing Affordability Report에 따르면 뉴질랜드인은 80%의 대출 가치 비율 모기지 상환에 소득의 53%를 지출하고 있습니다. 코어로직은 뉴질랜드의 부동산 가치가 현재 평균 가계소득의 7.8배이며 이것은 장기 평균인 6.0보다 훨씬 높지만 부동산 가치가 하락하고 소득이 계속 증가함에 따라 최근 몇 달 동안 하락했다고 말했습니다. 코어로직 뉴질랜드의 수석 부동산 경제학자 켈빈 데이비스는 최신 수치인 7.8은 지난해 1분기의 최고치인 8.8보다 훨씬 낮았으며 여전히 늘어나긴 했지만 이 수치에 대한 경제성이 꾸준히 개선되기 시작했다는 것은 안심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행복누리 ELP 무료 영어 수업 안내입니다. 화요일 교실 수업반과 수요일 줌 수업반이 있습니다. 문의 및 신청은 021-257-3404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와이카토 대학교의 과학자들은 채텀 아일랜드의 꿀이 독특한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Sustainable Food and Fire Futures 기금에서 6만 1,000달러의 기금으로 이 프로젝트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채텀의 양봉가이자 고 와일드 양봉장의 소유주인 카이 실버리는 이 섬의 꿀을 상업적으로 판매한 최초의 사람이었으며 꿀이 특별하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과학적으로 증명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실버리는 꿀의 고유한 특성을 증명하면 다른 꿀과 차별화되고 마케팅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와이카토 대학의 석사과정 학생인 사이먼 윈쉽은 섬의 단일꽃과 여러 꽃 꿀의 구성과 잠재적인 생체 활성을 조사하고 있으며 초기 결과에 유망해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연구는 내년 5월까지 진행됩니다. 유제품 가격은 최신 글로벌 경매에서 밤새 하락했습니다. 경매 평균 가격은 톤당 3,414 US달러로 1.5% 하락했습니다. 2주 전 이전 경매에서 3.2% 상승한 데 이은 것입니다. 지역 농민들의 지불금에 큰 영향을 미치는 전지분유 가격은 톤당 3,264달러로 2% 하락했습니다. 유제품 가격은 지난해 3월 사상 최고치를 기록한 이후 공급 과잉과 수요 감소 속에 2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버터 가격은 3.8%, 탈지 분유는 2.4% 하락했습니다. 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화 대비 원화의 기준 환율은 815원 99전, 한국에서 보낼 때 824원 14전, 한국에서 받을 때 807원 84전입니다.